그래, 처음에 저거 공략법 모르면 진짜 힘들지. 저걸 다 알아냈던 사람들 보면 진짜 대단한 거지. 오, 막 고무고무노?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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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어어어어어어 둥글레 둥글레 둥글레. 그렇지. 아, 또 또 또 낙사할 뻔했어. 거의 거진 다 온 것 같은데. 얘는 왜 이래 파닥거려. 아, 암령. 야야야야. 야, 이 새끼 인사도 안 하고 하벨이네. 아, 짱나네 이거. 아, 이 새끼 공속 빠르네. 이 좁은 공간에 와가지고 뭐하는 짓이야 이게. 씨발놈이 좀 방패 존나 진짜 하벨 방패라 가지고. 와, 진짜 개새끼네 진짜. <laughs> 저거 <laughs> 일부러 저 컨셉 잡고 온 거야 저거. 아, 너 약 다 빨아 제낄 거다.
<laughs> 미친 하베라. <laughs> 진짜. 저, 아, 저 방패가 너무 사기야 저게. 아, 이제 좆됐다. 먹어야 되지. 너 이제 약 별로 없잖아. <laughs> 렉 때문에 피똥 싼다 이 새끼야 너. 난 약이 있는데. <laughs> 자는 약이 없나. 어딜 도망가나. 몹 있는 곳으로 가려고 저 새끼 지금 도망가는 거야. 존나 얍삽한 놈이지. 깽판 놓겠다 이거지. 병신 새끼야. <laughs> 이 새끼 이제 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다. <laughs> 화들짝 놀라가지고. <laughs> 가 이 새끼야 가. 난 끝났어. 얼마나 막나 보자 이 새끼야. <laughs> 저거 스태미나 다 아작나거든. 뭐한 놈이 와가지고 허접이 와가지고 이렇게. 예. 어어어 어, 나 얘네들한테 죽게 생겼네.
아, 저걸 노린 것 같다. 저걸 노린 것 같은데. 어. 아니, 또 이 앞에서, 어. 나가자 좀. 아, 막자를. 어, 여기서 아름답게 막자를 해가지고. 제가 저걸 노린 거네. 그래서 안 오고 꾹꾹이 던지니까 이제, 어어어어, 어어, 어, 어, 어. 음, 저거 노린 거 맞네, 저거. 근데 꾹꾹이 던지니까 이제 아, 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저렇게 한 것 같은데. 어, 여기 어디지? 여긴가? 근데 무명왕의 패턴이 쉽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직접 해보면 그 미묘한 것 때문에 한 대 쳐맞았을 때 그 멘탈 깨짐은 쉽지가 않을걸? <laughs> 극복하기가. 그리고 이제 보통 사람들이 첫 트에 제일 많이 피를 까는 이유가 있어. 그때는 이제 쥐뿔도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넘치거든. 이 족밥 새끼 얼마나 센가 하고 그냥 모르는 채로 막 진짜 왜 도장 처음에 온 애가 진짜 무슨 룰 모르고 막 진짜 권투 처음 한 애가 막 발차기 하듯이 막 무릎 치기 하고 막 난리나. 어디 본 건, 야 뭐야 뭐 뭐야 얘. 아, 리카레 자검 쓰는 애구나. 어, 나 망. 나 망, 나 망. 내 검이었잖아. 내, 내 검인데. 나도 있거든. 똑같은 검이거든. 어, 화토불 안 찍었는데 지금 여기로 떨어져가지고 지금 망했습니다, 저. 예. 이거 지금, 예, 예, 이거 망, 이거 망했어. 이거 돌아가야 되는데 어떻게 돌아갈 수가 없어. 아하. 나 이게 있었지. 뼈가 있었지.
아, 뼈를 써야 되네. 아, 뼈 쓰면 되게 뒤, 뒤쪽으로 갈 텐데. 어, 쟤 때문에 저거 저 밀려가지고 여기서 떨어져. 짱나네. 또 자화자풀 찍고 제 무명왕을 잡으러 가자. 아유, 예. 아이. 와, 죽을 뻔했군. 이게 한타가 진짜 너무 세. 아우, 이걸 맞냐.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지금 소풍 왔어. 아우, 이거 다치, 에이씨. 개꿀. 예.
어, 이제부터 삥 나면 죽는 거지. 바로 골로 가는 거야. 존나 당황하면 안 돼. 아, 망했어. 와우, 와우. 당황하면 안 된다니까, 홍방장. 아, 여기서 욕심을. 욕심 부리면 안 돼요. 아, 이 새끼 장난 아니네, 진짜. 와, 저걸 당하다니. 이 패구나. 삼 패, 삼 패. 좋아.
와, 야, 집중해라 홍방장. 왜 그러냐 너. 족밥 새끼를. 와, 끝났네. 끝? 야, 일 트 못 잡을 줄 알았는데. 야, 그러면 일 회차 십 트, 이 회차 칠 트, 삼 회차 이 트, 사 회차 일 트네. 영웅 군다 가자고? 군다 이 새끼 빡세지? 예. 군다도 꽤 빡센 놈입니다. 군단 이 페이지에서 어깨치기랑 발차기가 거의 피할 수 없을 정도의 수준이야. 어, 원반. 사십팔만 구천? 삼 렙 할 수 있겠다. 나머지 거는 지난 회차에 다 가지고 있는 거라. 그냥 난 낙사가 제일 문제야. 이게 공간 지각력이 없는 것 때문에 낙사를 많이 하지 않나. 왜 뒤에 뭐가 있는 줄 알고 이렇게 좀 그걸 생각하면서 싸워야 되는데 막 싸우다 보면 무아지경이라서 막 여기 플러스 이 반지 있다고? 필요 없습니다. 내 플러스 이 반지가 딱 하나, 하나 가지고 있거든.
Very well then.
이러면 뭐 올릴 게 없는데. 이게 이제 자캐를 위한 근력을, 아니면 그래, 자캐를 위한 근력.
Ashen One.